자, 대한스코피아 아, 자동 탈봉기 사용 설명서를 어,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자동 탈봉기, 두 번째 배터리, 세 번째 배터리 연결하는 호스, 아니 전기선, 그 다음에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기. 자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가지가 갑니다. 자, 충전은 지금 현재 배터리 옆에 보면은 꼽는 곳이 있습니다. 꼽고 전기를 꼽으면, 자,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. 빨간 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된다고 하고, 그 다음에 십삼 볼트가 들어가고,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것은 오십팔 퍼센트 지금 남아있고, 충전이 남아있으니까 오십팔 퍼센트니까 반절 이상은 충전이 들어가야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 눈금에서 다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충전은 꼽아서 한 다섯 시간이나 여섯 시간 정도 들어가면 완충이 될 겁니다. 완충이 되면 불이 딱 바뀌겠죠. 이렇게. 자, 그러면 지금 사용하는 법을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하나를 꽂고 지금 현재 팔매, 팔매나 구매를 넣죠. 그러면은 이 격리판은 뒤로 제끼고, 자, 탈봉기를 여기에 무릎을 대고 두 사람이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. 한 사람이 들을 때는 가깝게 오세요. 한 사람이 들을 때는 무릎을 대고 여기를 잡고, 다 이렇게 들면은 쉽게 들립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들어서 올립니다. 자, 이쪽으로 와요. 자, 이쪽에 안에를 보면, 안에를 보면 지금 여기에 턱이 있습니다. 턱이.
그래서 이걸 탈봉기를 앞으로 딱 밀면은 걸리게 돼 있어요. 이렇게. 여기서부터 스타트가 출발을 합니다. 앞으로 밀어서 딱 걸리는 부분. 만약에 네 매만 있다, 사 매만 있다 그랬을 때는 쭉 밀어서 걸리는 부분이 앞에까지 와야 되겠죠. 이게 거기서부터 스타트를 합니다. 자, 요것은 지금 현재 털어주는 봉솔이고요. 그 다음에 벌 소방에 들은 걸 한번 털어주기 위해서 발브레다 역할을 하는 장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현재 이 솔은 지금 올라오면서 한 번 더 벌을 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전원을 꽂고요. 이쪽 오세요. 자, 배터리에 전원을 꽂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좀 꼽는 곳이 또 있습니다. 이것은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야만 들어갑니다. 들고 이놈을 딱 꼽으시면 게이지에 불이 들어올 겁니다. 게이지에 불이 들어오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게 전원 스위치입니다. 빨간 게 전원 스위치. 위로 올리면 켜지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것은 누르면은 이제 스타트가 되는 것입니다. 요것은 이 소비로 올라오는 것을 빨리 하고 천천히 하고 하는 속도 조절하는 것이고요. 요것은 지금 이 소비 올라온 것을 옳은 방법 반대로 이렇게 하면 반대로 돌아가고, 이렇게 하면은 옳게 돌아가고, 그래서 위에다 놓으시면 됩니다. 위에다. 자, 이걸 켜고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해서 돌면서 소비가 딱 올라와서 쓰겠죠. 자, 그러면 이걸 빼서 탈, 탈봉기에 넣고 또 이것을 빼겠죠. 그런데 한 가지 문, 이제 조심해야 할 게, 이게 꿀이 여가 많이 차 있으면 여기에 걸려 가지고 작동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러면은 여기를 좀 닦아주면 됩니다. 이게 센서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해서 나오는 순서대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.
제일 마지막 장이 딱 나오면은 신호를 울리면서 마지막 다 됐다는 신호를 울리면서 모든 작동이 다 끝납니다. 그러면 이것을 빼시고 다시 이것을 옮기겠죠. 자, 이것을 다시 다음 칸에 옮겨 가지고 앞으로 딱 밀어서 다시 이것만 딱 누르시면 바로 스타트가 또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간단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렇게 놔두면은 지금 센서에 의해서 자동으로 서 있고 빼야만이 쓰, 저, 돌아가기 때문에 빼가서 어, 저, 밀도도 해도 되고요. 빨리 하고 싶으면 빨리 뽑으셔도 됩니다. 자, 마지막 다 나오니까 소리가 나죠. 자, 보관하실 때는 이런 개상에 올려놓고 이동하시면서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걸 바닥에다 놓게 되면 여기에 센서 같은 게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 항상 안전하게 개상에다 올려놓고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하게 되면 자, 이것을 끄고, 자, 이걸 빼고 이걸 갖고 가서 집에다 충전하시면 되겠죠. 호수는 한 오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, 여기 놓고 열 통 정도 가서 옮길 수 있는 호수 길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자, 사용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. 소비가 여덟 장이나 아홉 장부터 시작할 때는 빨리 올라온 것을 뽑아도 관계는 없습니다. 그러나 제일 마지막 것은, 제일 마지막에 올라온 소비는 완전히 올라왔을 때까지 기다렸다 꼽아야만이 이 기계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것이 올라오는데 중간쯤 올라오다가 올라온 것을 먼저 빼버리면 이 센터하고 이 고리가 일치가 돼야 되는데 이 밑부분에서 빼버리니까 이 기계가 걸려가지고 움직이질 않아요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
요것은 이렇게 바로 빨리 빼버려도 관계없습니다. 제일 마지막 것은 딱 올라온 다음에 쓴 다음에 뽑아야만이 이 기계가 이렇게 움직입니다. 만약에 자, 이것을 올라오기도 전에 빨리 뽑아버리면 이 센스하고 이 위치가 틀려져 버리기 때문에 기계가 움직이질 않습니다. 이때는 다시 눌러서 올려놓고 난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딱 와서 이 센터하고 정확하게 맞은 다음에 딱 꺼가지고 놔야만이 이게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여서 나중에 다음 통에 가서 출발을 하겠죠. 이거의 실수를 많이 합니다.